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바위가 많네요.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와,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영봉 가는 길이 뭔가 정말 멋있어요. 바위도 되게 많아요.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네, 오늘 가볼 산은 주흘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산타루루입니다. 오늘 가볼 산은 경북 문경에 위치한 주흘산입니다. 주흘산의 가장 높은 영봉의 높이는 1108m라고 합니다. 저는 최단 코스로 가기 위해서 월복사에서 한 1km 정도 올라가면은 주차장이 있거든요. 차량 한 10대 정도 될 수 있다는 공간이 있으니까요. 거기에 주차하시고 올라가시면 왕복 5km로 시간은 총 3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저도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고고!
너와 나 둘이 정신없이 가는 곳, 정처 없이 가는 곳, 정해지지 않은 곳, 거기서 우리 서로를 재워주고 서로를 깨워주고 서로를 채워주고. Excuse me 잠시만, 아직까진 우린 남하지만 조만간 중독성을 자랑하는 장난감. 지금 이 느낌적인 느낌, 이 통하는 느낌, 녹아버린 아이스크림.
네, 저 뒤에 산이 보이는데요. 와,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laughs> 그런 산인 것 같습니다. 엄청 멋있네요, 산이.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바위가 많네요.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너와 나 둘이 밤새 잔을 부딪혀 밤새 뺨을 부비며 밤새도록 둘이서.
월복사에서 1km 정도 올라오시면 주차장인데요. 주차장에 주차하시면 420m입니다. 제일 높은 영봉이 1180m니까요. 조금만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멀리 산이 보이는데 정말 멋있습니다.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요. 네, 지금 온도는 15도인데요. 봄 날씨 치고는 덥습니다. 살짝. 초여름 날씨 같습니다. 가는 길이 예쁩니다. 벌써 산에는 모기랑 벌써 산에는 벌레들이 많아서 벌레 퇴치제를 <laughs> 챙기셔야 될 것 같아요. 와, 산에는 벌도 많고 벌레도 엄청 많습니다. 저기 보이는 멋진 돌산이 주흘산인 것 같습니다. 시냇물이다.
눈이 점점 풀린다. 리도 따라 풀린다. 끌린다. 너에 대한 수수께끼가 풀린다. 지금 이 춤에 너의 가빠진 숨에 수줍음에 you know what I mean. 지금의 우리에게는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와, 올라온 지 30분 정도 됐는데요. 이제부터 비탈이 시작되네요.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우에오 우에오 우에오. 여기서 우리 같은 것을 즐기고 같은 것을 느끼고 웃다가 흐느끼고 아가씨 만나기 전에 난 건달, 미녀 만나기 전엔 야수였던 날 바꿔버렸어.
가봅시다.
내가 찾던 사람 너였어. 예술이었어.
네, 올라온 지 45분 정도 됐는데요. 주흘산 주봉이 지금 왔다는 산거리가 나왔거든요. 주봉 쪽으로 올라갔다가 거기서 조금 더 가야지 영봉이 나올 것 같습니다. 와, 올라오는데 비탈길이 너무 심해서 힘들었습니다. 마저 올라가 볼게요. 30분 정도 올라왔는데요. 와, 너무 좋다. 와, 풍경도 좋고, 와, 바람도 시원합니다. 아, 정말 좋습니다. 앞으로 갈 길이 더 문제인데? 저기 어떻게 올라가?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오르다가 지쳤어요, 땡벌. 네, 지금 1시간 46분째 올라가고 있는데요. 와, 주흘산 정말 만만하게 보면 안 됩니다. 중급 이상인 것 같습니다. 와, 정말 힘듭니다. 계속 오르막만 있어가지고, 아, 지금 숨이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 맛에 등산하는 것 같습니다. 아, 풍경이 정말 좋습니다. 와, 멋지다. 와, 저기 올라가야 되는데? 예쁜 길가에 핀 아름다운 꽃이네요. 네, 주흘산 주봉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이야. 심장 터질 듯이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주흘산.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여기는 주흘산 주봉입니다.
예술이야, 예술이야.
주흘산 주봉에 도착했습니다. 네, 주흘산 주봉까지는 2시간 정도 걸렸는데요. 이제 영봉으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영봉으로 가는 길입니다. 저기 보이는 산이 영봉입니다. 영봉 가는 길에 view가 정말 멋있습니다. 와, 마을이 보이네요. 와, 진달래도 있고, 와, 마을이 멋집니다. 주흘산 영봉에 도착했습니다. 네, 주흘산 영봉까지 도착했는데요. 지금 정상에는 바람이 많이 부네요. 총 시간은 3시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내려가 볼게요. 안녕. 주흘산에 주봉과 영봉이 있는데요. 주봉과 영봉 중에서 둘 중에 하나만 찍으면은 BAC 인증이 된다고 하니까요. 저는 올라가서 두 개 다 찍었는데 하나만 찍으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주봉이나 영봉 중에 하나만 찍고 바로 내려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안녕. 월복사에서 시작해서 주흘사 주봉까지 왕복으로 3시간 30분 정도 걸렸네요. 촬영하면서 온다고 시간이 조금 더 걸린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아, 저게 태극기. 태극기 마을이네. 와, 저기 봐.
잠깐만. 싸는 거 찍어줘, 잠깐만.